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전리품 상자예요. 저 그냥 귀찮아서 안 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솜브라네. 또 있네.
우리 삐라 형님입니다.
올.
저 소염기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오, 겐지 잘해.
누구요?
지금 윈스턴 겐지 잘해.
저요?
아, 들려, 지금?
너무, 너무 고마워요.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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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니 전판 아니노. 저
조금 작아요.
그 마이크가 이상하지?
들려요 잘.
잘 이제 잘 들려.
사투리 저렇게 안 쓰는데. 맞죠?
아, 나 오늘 한 판도 못 이기네.
니 전판 아니가.
그래, 존나 못하거든요. 갈게요.
Incoming in 30 seconds.
하나, 둘, 셋.
우리 갓 삐라.
삐라?
삐라서.
삐라가 누구야?
내 캡처해 저걸로. 나도 캡처해.
좀 낮춰볼까 좀 더. 예? 십자선으로 한번 해보고.
야, 안돼.
뭔가 환경을 좀 바꿔봐야겠다. 과연.
둘. 윈디.
한조 심하다 브라더스.
오케이 우리 삐라 형님.
네.
윈스 한대.
겐지. 심하다 브라더. 심하다. 심하다 저 방에 있어요.
오케이.
아, 윈스 한 대였는데.
아, 저 걸렸다 앞에.
한조 조심. 오. 겐지.
힐 좀.
오, 한조 존나 아파. 나 힐 안 줘도 돼.
얘네 다 잡았다.
오, 디바 조심. 윈선. 예래. 그냥 빨리 돌릴게요 이거. 뽕 뺐다. 나이스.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안 써도 되는데?
아야. 뭐야, 다 죽었는데?
야, 왜?
안 쓴 게 좋은 게 아니라.
열심히 부활돼요.
이거 윈선님 궁 한번 갈겨야 될 듯.
아, 그 윈스턴, 아니 윈스턴이래.
윈선. 와, 용조심. 설마 내 맞나 이거?
메르시 보자.
나이스.
아야.
개패.
할만해.
디바.
하면 한 게 아니고 할만해요.
너 봐봐.
디바.
너 없으면 안 돼, 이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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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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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메르시 좋아.
저 있는데요?
come back home.
아, 맞네? 너 왜 있어?
EMP 거연, EMP 거연.
저요 부활했어요.
EMP 거연. 예.
너 주제 뭐가 뭐 끝나고 부활이냐?
내가 궁 좀 채울게요.
잠깐만. 나 뒤에 굉장히 잘 넣고 있는 듯?
EMP on.
맥크리 한 대.
이거 이제 궁각만 볼게요. Heal 좀 줘봐라. 오, 우리 정크랫 heal. 살려.
아, 아니, 아, 맞다. 우리 메르시 왜 아, 살려도 되나?
공스턴. 온다, 온다. 이래, 그냥 씨, 이거 깨라. 뭐 하는 거야, 이거. EMP 왜 이래.
윈서 녹여, 녹여. 아자.
아주 컷!
디바 한번 더 이렇게.
나이스.
맥.
봐, 이렇게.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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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Nice.
한조, 한조, 한조.
<clears throat> 방금 너무, 너무 급하게
아!
아.
썼다, 저건. 와, 근데 메르시에.
뺄까요?
야, 빼. 공 있어, 공 있어.
오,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 뺍시다.
이거 살리지 마세요, 살리지 마세요. 금방 가. 오, 뭐야. 바로 죽겠는데. 아이고, 왜 살리.
와, 메르시 존나 물리네.
아, 하나, 가.
오, 살리지 마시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형님들.
가, 가, 가.
저 금방 가한디. Nice.
아, 뭐야!
한조, 한조.
아, 진짜!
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해킹했다. 1팩. 아나 봐야 된다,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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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탄 빠짐.
맥클 가, 맥클 가, 맥클 뻥 가, 맥클 뻥 가.
아나 필.
아, 필.
이가 뒤에 있는데 반피.
한조 왼쪽, 한조 왼쪽.
아나 컷.
빨랑, 빨랑, 닭백숙, 닭백숙 갑시다.
한조.
EMP, let's get it!
Let's get it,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EMP, let's get it, 메르시. Let's get it! 아나, 아나, let's get it!
오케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let's get it!
필. Nice. 윈선.
으아, 맥크리, let's get it!
잠만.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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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컷!
조금 도와줄게.
아, 뭐야, 컷 아니야!
아, 잡았어.
컷!
네.
Nice!
아, 잠깐만. 아, 뭐, 방송이에요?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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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어?
네.
저 16살인데 방송을 못해요.
아, 미친.
메르시 컷. 오, 나 죽어!
아, 텐션 존나 올려.
아, 됐다, 됐다. 막판.
나이키 삐라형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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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개뻥, 나이키.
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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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으로, 계단으로. Nice!
못 막아줘.
Nice!
트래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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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킹.
아! 아!
트레 집안에, 트레 집안에.
오케이. 송하나, let's get it! 송하나, 컷! 한조, let's get it! Let's get it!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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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아, 오케이.
아야, 나 죽어요!
메르시.
아, 왜 이렇게
다, 피.
오늘 드디어 이기는 건가?
<laughs> 죽었다.
아, 네, 진짜 16 맞아요?
예.
<laughs>
예, 16입니다.
Score 0-0. Switching sides.
감도 조금 낮추니까.
저기요, 16살로 보이세요, 저게? 예? 16살로 보여요, 저게?
아, 솔직히 한 26은 돼 보이는데.
네, 예?
아니, 14살, 14살, 14살이야, 14살. 14살이야.
아니 뭐 시끄럽고 떠나서 저렇게 좀 터치 뭐 좀 보고 뭐
그러면 재능충인데, 진짜?
얘 16살 봐, 16살.
좀 어째 그런 게 좀 돼야 되는데 뭐 게임이 좀
맞아.
와.
그런 게 안 되니까.
16입니다, 형님. 안녕하십시오.
사실상 솜브라 좀 잘 자기가 좀 잘 안 풀릴 때는 뭔가 팀 합을
미쳤네.
예?
이끌어서 좀 해야 되는데 그거는커녕 씨 존내 싸우니까 애들.
<laughs> 텐션이, 씨.
저는 멘탈 금방 굴게 4500에서 4000점까지 떨어져도 멘탈은 터지지 않습니다.
솜브라가 뭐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그건 아니거든요.
와우.
네, 좋은 마인드구만.
지렸다.
4,500원 배치로 갔다.
다 아는 사실인데.
9승 1패. 9승 1패.
어떻게.
저 점프로랑 듀오 했어요.
못했는데.
점프로.
아, 누구랑요?
백화라고 알아요? 백화?
야, 야, 와봐, 야, 와봐, 야, 알파야, 와봐, 알파야, 와봐, 알파, 빨리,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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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
뭐야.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뭐야?
뽕에서 들어간다고, 여기.
가자고.
재미없어요. 1절만 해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에카요?
그 진짜 솜브라 하면서도 그것도 진짜 한 실력이다. 말 잘하는 거. <laughs> 누구 해킹했다 그 기본.
4300? 누가
갑시다.
맞네.
와, 이거 점수 몇 점이야?
아니, 야, 삐라님, 그거 뭐지? 66번 국도에서, 어?
네.
네.
영혼을 다 했어. 맞죠, 삐라님?
뭐가요?
저, 66번 국도에서 저 정글에 했.
아, 잘했지. 근데 우리 팀에 너무 싸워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Let's get it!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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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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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조! 아, 이거 빼겠다.
오, 저 아니 한조 한조.
와, 존나 낚였다.
아, 제발.
그냥 안으로 들어갈게요, 그냥.
뭐야?
아, 정크랫 진짜 똥 싸네.
우리 다 죽는다.
아니, 겐지님도 똥 싸네.
어.
토르비욘, 메르시, 시메트라.
다 같이 사네.
아,
야, 저기 조합 터졌어.
저쪽 팀은 콩알탄 쏘는데요? 한조 컷! 컷! 한조 필! 한조 개피! 한조 컷! 아! 아! 오! 오! 아!
오오오.
포탑 부숴놨는데, 야, 저 뭐야? 왜 뒤에서 나와? 아까 저기서 잡았는데. 뭐야?
살아났어요.
심해.
뭐야, 씨.
깜빡해.
심해, 심해, 심해! 심해 개피! 심해 개피! 심해 개피!
나도 개피, 나도 개피.
아!
어. 없다, 저기.
할래 감사합니다.
저 이거, 그 뭐지? 거의, 그 뭐냐, 그, 혹성 탈출 갈게요.
뭐야? 현재 해킹.
혹성 탈출 시작.
오른쪽 그 방 안에 그거 있어요. 포탑.
심해 컷! 심해 컷! 심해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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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야! 와.
아파요, 아파요. 힐 좀 주세요.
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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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야, 거의 다 먹었는데? 백도 안 되냐?
야, 이거 못 막나?
제가 다 밀어버릴게요. 다 밀어버릴게요. 아, 저리가, 다 저리가. 다 저리가.
완전 필.
아!
님들 2분 남음.
오케이. 정신 차리죠?
자, 열심히.
뒤에 심해.
다시 가자. EMP 써요.
다음에 가자, 다음에.
이거 쟤네 궁 차면은 무시 못하는데.
저 용광로 빠졌어. 메르시 공도 빠졌고, 정크랫 공도 빠졌고.
용광로. 심해 궁은.
갈게요. 아파요. 뚝배기 맞았어요.
이거 갈까요? 갑니다.
갈까요?
아, 나 터진다.
갈까요?
뭐야.
앉아, 앉아, 앉아.
한조.
심해 반피.
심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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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겐지, 개피. 살려주세요.
나도 살려줘. 콜비 잡고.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메르시.
뒤 한조 개피, 뒤 한조 개피, 뒤 한조
아, 포탑.
확인.
개피. 까비. 2층 한조 컷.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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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개피, 메시 개피, 메시 개피, 메시 컷, 메시 컷, 메시 컷, 메시 컷.
멜제킹.
시메트라 개피, 시메트라 개피, 시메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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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겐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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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성투한대.
정커, 정커 컷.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수고.
갔어요.
구독 눌렀어? 꾹!